네, 여러분들 뒤쪽 앞쪽에 제가 집을 이렇게 보여주죠. 맞아요. 제가 새로운 집을 꾸몄습니다. 이렇게 촬영장도 만들었고, 앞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욕실, 방, 작은 방, 그리고 주방 이런 식으로 제가 꾸몄는데요. 당분간은 여기서 이렇게 오프닝 찍을 때는 여기서 이렇게 촬영을 할 수도 있게 되었고요. 제가 이제 좀 이제 소개할 때 살짝 뭐가 튀어나오고 그런 불편함이 그런 게 있었지만 여러분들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한번 싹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진짜 열심히 꾸몄는데요. 돈이 그렇게 많이 들진 않았어요. 많이 들었어요, 솔직히. 한 1580 정도 들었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작은 집 이게 처음 시작할 때 이렇게 그냥 공짜로 이 집을 주거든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렇게 꾸며보세요. 이렇게 작게 아기자기하게 꾸미면 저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꾸며봤는데, 저도 아주 만족스러운 그런 집이었습니다. 여기 변기로 통하는 비밀공간인데 여기로 이렇게 변기 앉고 여기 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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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으면 촬영장. 그러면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 봐요. 안녕!